이십육 번. 어, 뭔가를 좀 잘못 이해해서 일어났던 하나의 일화야. 캐롤은 was new, 새로웠습니다. 어디에? 미국에. 캐롤은 미국의 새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즉 미국에 처음 온 거야. 그녀의 친구 중에 한 명이 called, 전화를 했지. 그래서 to invite, 초대를 했어. 이거는 그냥 뒤에 이 to 동사 원형이 나올 때 앞에 나와 있는 것에서 뒤로 바로 그냥 연결하면서 이렇게 가는 게 좋아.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도 있고, 그래서 가운데다가 그리고 정도로 해석을 넣어주면 된다. 한 친구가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초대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 친구가 전화해서 초대했습니다. 그녀를 어디로? 점심 식사로. 좋네. 점심 식사 밥 먹으러 미국까지 가고. She offered. 그녀는 제안했습니다. 여기 offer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 보통 뒤에 오는 구조가 두 가지가 오는데 명사가 오기도 하고 또 하나는 to동사 원형이 오기도 하는데, 명사는 무엇 무엇을 제공하다라는 의미로 쓰이고 to동사 원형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하겠다고 제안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다. 자, 여기서 she라고 하는 것은 친구야, 친구. 그치? 친구가 제안했습니다. 뭐 하겠다고? Pick her up. 여기에 her는 누구야? 캐롤이 되는 거고. 잘 봐라. 둘 다 여성이기 때문에 이 대명사가 다 she, her 이렇게 만들어져. 친구가 제안했습니다. 그 캐롤을 pick up, 데리러 가겠다고. 어디에? 코너에서 삼십사 번과 그리고 다섯 번째 그 오 번가 모퉁이에서 모퉁이에서 street하고 avenue라고 하는 것을 굳이 해석할 필요 없어. 그냥 가라고 해. 가. 일 번가 이 번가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쓰이는 그냥 일 번가 이 번가 정도로 보고 외국에 쓰이는 그 문맥을 그대로 이 단어의 뜻을 따라갈 필요는 없어. 우리나라에 맞게끔 이제 해석을 좀 해주면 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삼십사 번가하고 오 번가 그 모퉁이에 가로 세로를 얘기하는 거야. 가로 세로. 그 모퉁이 어딘가에서 어, 그녀를 데리러 가겠다라고 제안했어. 캐롤은 도착했지. 약간 일찍 도착했고 그리고 서 있었어. On the corner. 코너에서 뭐 하면서, 여기 ing는 뭐뭐 하면서 정도. 보통 이제 문장이 완전하게 다 끝나고 ing나 피피라고 하는 것이 들어갈 때는 동시동작의 의미로 보는 것들이 가장 어, 일반적이야. 왜냐하면 부연 설명을 하면서 어떤 상태를 나타내거든. 그녀의 친구를 기다리면서, 여기 her는 누구야? 캐롤이지. When she noticed, 어, 요 she도 캐롤이 되겠고, 그녀가 지금 나와 있는 걸 사실 잘 다 보면 다 캐롤이야. 대명사가. 여기만 빼고. 이 she만 친구인 거다.
위에 어, sign above her head, 그녀의 머리 위에 있는 sign, 표지판을 알아차리다. 요 when이라고 하는 것은 해석을 두 가지로 한다. 첫 번째는 뭐뭐 할 때라고도 해석하지만 두 번째로는 그냥 그때라고 해석하는데 실제로 선생님들이 많이 보는 거는 이 번으로 많이 봐. 그래야지만 앞에서 뒤로 한 번에 쭉 갈 수 있거든. 봐봐. 그녀의 친구를 기다리면서 서 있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머리 위에 있는 표지판을 알아차렸습니다. 괜찮지? 해석상으로도. 뒤쪽. It said. 여기서 said라고 하는 것은 사물이 주어이고 뒤쪽에 나와 있는 어떤 문구가 이렇게 나올 때는 쓰여 있다라고 봐주면 돼. 뒤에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No standing 이라고 서 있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거지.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Carol didn't know. 몰랐습니다. What to do. 무슨 말인지. She moved away. 어, 그녀는 이동했습니다. 즉 멀리 갔어. From 뭐로부터? 그 표지판으로부터. 그리고는 started 시작했지. Walking back and forth. Back and forth는 이리저리. 길거리에서 이리저리 걷기 시작했습니다. Start 다음에는 ing도 올 수 있지만 to 동사 원형을 써도 괜찮은 부분이다. 둘 다 괜찮은 거야. She was happy. 그녀는 어, 기뻤습니다. 뭐 해서? To see her friend. 그녀의 친구가 도달하는 것을 보고는. See 지각동사가 되겠고 뒤에 동사 원형을 썼네. 자동사라서 피피 형태 자체는 못 만들거든 지금 여기서는. 그녀의 친구가 도달하는 것을 보아서 기뻤고 그리고 couldn't wait to, can't wait to 하면은 뭐뭐 하는 것을 기다릴 수 없다. 즉 뭐뭐 하고 싶다라는 거야. Get into her car. 그녀의 차로 매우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뒤쪽. She excitedly. 그녀는 carry 되는 거지. 흥분해서 설명했습니다. 뭐라는 내용을? 뒤에 내용을. It was a bad idea. 안 좋은 생각이었다. 뭐가? It은 가주어, 진주어 여기 나오네. To meet, 만나는 것. 그 코너에서 만나는 건 안 좋은 생각이었어. 왜냐하면 사람들이 aren't allowed to stand. Allow라고 하는 단어를 보게 되면 타동사 그리고 뒤에 to동사 원형을 이렇게 갔거든. A가 뭐뭐 하도록 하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to 동사 원형이야. 그런데 얘 목적어가 빠지게 되면 수동이 되면서 뒤에 to동사 원형 그대로 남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요 구조를 체크를 좀 해놓은 거다. 뭐뭐 하도록 허락받다 정도. 그래서 사람들은 그곳에 서 있도록 허락받지를 않아. 즉 사람들은 그곳에 서 있도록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서 있어서는 안 돼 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거였어. Her friend, 그녀의 친구는 말했습니다.
What are you talking about? 무슨 말이야? Of course, 물론 너는 거기에 서 있을 수 있지. No, she said. 캐롤이겠지. 아니, 아닌데. The sign says. 그 사인이 쓰여 있기로는 no standing이라고 써 있었는데. 그죠? So her friend, 그녀의 친구는 burst into laughter. 단어를 하나씩 뜯어보는 것도 좋지만 통째로 외우는 것도 참 좋아. Burst into laughter이라고 하는 것은 웃음을 터트리다야. 웃음을 터트렸습니다. That means 그것은 의미합니다. 우리가 cannot park cars. 그것은 우리가 차를 주차할 수 없다는 얘기야, 그곳에. 하지만 우리는 can stop. 주차할 수 있어. To pick up passengers. 승객들을 데리러, 즉 사람을 태우기 위해서는 잠깐 멈출 수는 있는 거야 라고 하는 것. 하나의 일화로 나와 있는 것.